지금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작은 나라였지만 이젠 동북아 안보의 중심이 된 우리. 북한과 러시아가 손을 맞잡은 그 순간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한미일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일본도 미국도 한국 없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쟁을 막아내고 세계의 질서를 바꾸는 조용하지만 강한 나라. 오늘 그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군복을 벗은 지 벌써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들어 다시 군 시절의 긴장이 되살아나는 걸 느낍니다. 이유요? 북한과 러시아의 수상한 움직임 때문이죠. 며칠 전이었습니다. 뉴스를 보는데 김정은과 푸틴이 웃으며 악수하는 장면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그 모습, 단순한 외교 행사 같지 않았습니다. 그 표정들엔 뭔가 계산된 냄새가 났죠. 한마디로 이상했습니다. 북한이 최근에 쏘아올린 미사일을 보면 기술이 급속히 정교해졌습니다. 그 속엔 러시아의 손길이 있었죠. 미사일 궤적, 연료 추진 방식, 탄두 무게. 다 분석해보면 이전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런 기술력은 상상도 못했을 수준이었거든요. 국방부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보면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넘겨받았다는 정황이 뚜렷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북한이 자력으로 이 정도 정밀도를 구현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죠. 그리고 그 누군가는 러시아가 유력합니다. 이제 단순한 북핵 문제가 아닙니다. 푸틴은 국제 고립을 뚫고 북한과 군사거래를 이어가고 있고 김정은은 이를 통해 세계 안보의 균형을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며 공생을 도모하는 셈이죠. 이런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단지 북한과의 대치 문제가 아니라 러시아까지 엮인 글로벌 안보 이슈로 확산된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우리를 시험하는 순간이라는 거죠. 상황이 조용하다고 해서 위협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조용하니까 더 무서운 겁니다. 북러의 접촉은 이제 단발적 이벤트가 아닙니다. 구조적 협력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저처럼 군 외교를 오래 봐온 사람들은 이걸 직감적으로 압니다. 수면 밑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이 더 위태롭다는 걸요. 지금의 움직임은 분명히 뭔가가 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게 전쟁일지 전략적 도발일지 아니면 심리전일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북러가 주시하고 있는 중심에 있다는 겁니다. 제가 외교안보 현장을 처음 접한 건 팔십 년대 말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는 늘 방어적이었죠. 지키는 데 집중했고 먼저 움직이는 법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대한민국이 조준경에 들어온 지금 우리는 단지 지키는 걸로는 부족해졌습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접촉이 본격화되면서 우리에겐 새로운 위협이 생겼습니다. 러시아에서 넘어온 정밀 유도 기술, 인공위성 정보, 그리고 무기 부품들이 북한의 손에 들어가고 있죠. 그 결과 북한 미사일의 명중률은 높아지고 사거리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지 서울이 아니라 전국 어디든 그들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참 전엔 누가 그랬습니다. 북한 미사일은 장난감이다. 지금은요? 그런 말 절대 못합니다. 러시아 기술이 들어간 지금의 북한 무기는 더 이상 허술하지 않아요. 탄도 궤도는 정밀해졌고 회피 기동 능력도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실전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뿐인가요? 사이버 공격 수법도 진화했습니다. 제 지인이 국방 사이버방위센터에 있는데 요즘 북한 해커들이 러시아식 패턴을 따라가고 있다고 하더군요. 코드 방식부터 접근 전략까지 러시아와 놀랄 만큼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전장을 넘어서 디지털까지 위협이 확장된 겁니다. 이 모든 공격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한반도는 전 세계 안보 지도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냥 지리적으로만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도 가장 민감한 지역이 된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큰 국가들 사이에 끼어 수동적으로 움직였겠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 우리는 전방에서 뒤를 지키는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요충국으로 앞장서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가 약해지면 동북아 전체 균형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일본도 미국도 이제는 한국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게감이 다릅니다. 책임감도 커졌습니다. 방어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강하게 나가야 합니다. 억제와 대응, 두 전략이 함께 가야 할 때입니다. 지키는 것만으로는 이 새로운 위협에 맞설 수 없습니다. 군인 시절 저는 훈련 중 일본 자위대와 마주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서로 불편했죠. 가까운 나라지만 마음은 멀었고 공조는 구호에 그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시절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한미일이 하나처럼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북한과 러시아의 밀착, 이건 단순한 북핵 위협을 넘었습니다. 세계 질서를 흔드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먼저 나섰죠. 지난해 말 미국 국방부가 한미일 삼각 공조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을 때 저는 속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이제 드디어 움직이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처음엔 일본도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중거리 미사일을 일본 상공 위로 통과시킨 이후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도쿄가 긴장하자 자위대와 방위성이 직접 나서 협력 제안을 해왔습니다. 이건 전례 없는 일이죠. 일본 스스로 문을 두드렸다는 건 그만큼 상황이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결정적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국, 미국, 일본 세 나라가 미사일 탐지 정보를 실시간 공유하기로 합의한 겁니다. 미사일이 발사되면 일 초 이내에 삼 국이 동시에 대응하는 구조입니다. 과거엔 상상도 못하던 협력 방식이죠. 게다가 핫라인도 연결됐습니다. 청와대, 백악관, 총리관저가 직접 통화할 수 있는 긴급 대응 체계를 만들었어요. 군사작전뿐 아니라 외교 정보까지 모두 통합된 형태입니다. 그걸 지켜보며 저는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한국은 지금 변방이 아닌 중심에 있다는 걸요. 훈련도 달라졌습니다. 독수리 훈련, 자유의 방패, 여기에 일본 해상자위대까지 참여했습니다. 미국 항모 전단이 동해에 들어오면 일본은 연료와 보급을 맡고 한국은 실전 대응 훈련을 주도합니다. 말 그대로 역할 분담이 이루어진 겁니다. 제가 현역 시절만 해도 이런 그림은 꿈이었죠. 그때는 한미일 훈련이라 해도 어색했고 정보 공유도 제한적이었습니다. 지금은요? 공동 대응, 공동 방어, 공동 전략까지 나아갔습니다. 서로에게 기대는 게 아니라 함께 움직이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 협력이 아닙니다. 외교적으로도 전략적으로도 대한민국이 필수 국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우리가 당당히 주도해 나가야 할 기회이기도 하죠. 일본을 여러 차례 다녀온 저는 그 나라 특유의 조심스러움과 체면 문화를 잘 압니다. 겉으론 예의를 지켜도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진 않죠. 하지만 요즘 들어 일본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특히 한국에 대한 시선이 확연히 달라졌어요. 그걸 저는 똑똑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몇 달 전이었습니다. 일본 외무성이 발표한 외교청서를 보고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한국은 전략적 파트너라는 문장이 버젓이 실려 있었던 겁니다. 과거엔 협력 가능성 정도의 표현이 전부였는데 이번엔 명확히 표현했죠. 이건 그냥 외교 문서의 변화가 아닙니다. 인식의 전환입니다. 심지어 일본 보수 언론도 입장을 바꿨습니다. 제가 구독하는 산케이 신문에선 이제 한국 없이는 안보를 논할 수 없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예전엔 한국을 비판하던 목소리가 주류였는데 지금은 한국의 군사 역량이 아시아 안정의 핵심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이런 분위기는 온라인에서도 느껴집니다. 일본의 커뮤니티를 보면 예전과는 다르게 한국군의 기동성과 장비에 감탄하는 글들이 종종 보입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썼더군요. 한국군의 장비와 대응 속도는 일본이 배워야 할 대상이다. 한류가 아니라 이젠 한국방이라는 표현이 나올 지경이에요. 제가 아는 일본 외교 전문가인 스기야마 히토시 교수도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한국은 동북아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안보 파트너다. 믿기지 않을 만큼 긍정적인 표현이었죠. 그런 말을 일본 측에서 먼저 꺼냈다는 건 정말 큰 변화입니다. 한미일 훈련에서도 한국군이 주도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는 건 일본 쪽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단순한 참여국이 아니라 작전 중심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은 과거와는 확실히 다릅니다. 이제는 일본이 한국을 의식하는 수준이 아니라 배려하고 존중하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역사 문제나 독도 같은 민감한 이슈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먼저 손을 내민 건 분명 의미가 있어요. 외교란 결국 신뢰에서 시작되니까요. 저는 이 장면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왔구나. 과거의 감정을 넘어서 안보라는 공통의 언어로 소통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 감격스러웠습니다. 제가 예비역으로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 중 하나는 한국산 무기가 해외 전장에 실전 배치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요? 예전엔 외국 무기를 수입해서 조립하거나 따라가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가 세계 질서를 바꾸고 있으니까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입니다. 필리핀, 말레이시아, 폴란드, 이집트 등에서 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싸고 튼튼한 데다가 성능도 믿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폴란드 공군 조종사들이 비행훈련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의 군사협력을 통해 유럽 동부의 균형을 지키고 있다. 이게 실화입니다. 또 하나는 케이 구 자주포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까지 다양한 나라들이 우리 자주포를 도입했습니다. 제가 군 복무할 땐 이런 걸 상상조차 못했어요. 그저 미국산 장비가 최고라는 인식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폴란드가 대규모 군비 확충 계획을 발표하면서 무려 수백 대의 케이 전차와 케이 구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까지 한국에서 수입하기로 했죠. 그 장면을 보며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나라가 됐구나. 우리 방산 기술이 빠르게 발전한 건 단지 생산력 때문이 아닙니다. 실제 전투 환경에서의 경험, 그리고 치밀한 품질 관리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한국군은 늘 실전 대비 훈련을 합니다. 북한과 마주한 최전선에서 긴장의 끈을 놓지 않으며 수많은 시험을 거쳤습니다.
그 과정이 있었기에 세계가 우리의 무기를 믿고 사는 겁니다. 최근엔 나토 회원국 몇 곳에서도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조차 한국이 차세대 방산 시장을 선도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과 경험, 그리고 피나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무엇보다도 자랑스러운 건 이제 한국이 단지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기를 통해 안보를 공유하고 가치를 나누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뜻이죠. 이건 정말 큰 의미입니다. 무기를 많이 판다는 건 곧 영향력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영향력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었는지는 저는 최근 북한과 러시아의 반응을 보며 확실히 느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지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대한민국 때문입니다. 얼마 전 국정원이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한 내용을 접했습니다. 북한이 최근 몇 주 동안 대외 도발 수위를 급격히 낮췄다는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시도 때도 없이 미사일을 쏘거나 위협 발언을 내놨을 텐데 요즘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북한 내부에 혼란이 생긴 걸까요? 아닙니다. 명확한 건 한국의 강경한 태도가 그들을 멈춰 세웠다는 겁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 중인 상황이니 북한과의 밀착은 불가피했겠지만 최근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우리나라와의 정면 충돌은 피하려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특히 한국이 유엔 안보리에서 적극적인 제재 논의를 주도하자 러시아 측이 언론에 내는 메시지도 더 정제되기 시작했죠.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말이 조심스러워졌고 행동이 둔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외교 기술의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 그만큼 강해졌다는 뜻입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미국의 우산 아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독자적인 억지력을 가진 국가로 직접 위협을 억누를 수 있는 힘을 갖췄습니다. 제가 예전 국방부에서 근무하던 시절만 해도 우리가 강하게 나오면 전쟁 나는 거 아니냐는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강하게 나서야 도발을 막을 수 있다는 걸 북한도 알고 러시아도 압니다. 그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정보당국에 따르면 북한 내부에도 변화의 조짐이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김정은의 발언 수위가 낮아졌고 군부 내부 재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전면 도발은 어렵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이겠죠. 러시아도 한국의 방산 수출 증가에 대해 공개적으로는 말을 아끼지만 내부적으론 분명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움직임을 보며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무기를 만들어서 판 것이 아니라 국가의 태도를 바꾼 겁니다. 그 변화는 숫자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반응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이 멈춰선 이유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어느 날 아침 뉴스를 틀었는데 익숙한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비비씨 뉴스 화면이었죠. 그런데 그 뉴스 속 주인공은 다름 아닌 우리나라였습니다. 그것도 경제가 아니라 안보와 시민의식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대한민국, 가장 준비된 국가. 그 제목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는 외신들이 한국을 이야기할 때 단순한 케이팝이나 반도체만 언급하지 않습니다. 군사력, 대응 속도, 그리고 국민의 안보 의식까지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다루죠. 한 외신 기자는 한국은 민주주의와 안보가 균형을 이룬 드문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참 반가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장했구나 실감이 났거든요. 최근 한미일 합동훈련 현장에 외국 취재진이 대거 몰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무기를 찍으려 온 게 아니었습니다. 헬멧을 쓰고 훈련에 참여하는 시민 예비군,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는 구조훈련 장면, 공무원들의 재난 대응 시스템을 함께 담더군요. 그들의 렌즈엔 국민 전체가 움직이는 나라가 보였던 겁니다. 제가 군 시절에 자주 듣던 말이 있습니다. 군은 국민을 믿고 국민은 군을 믿는다. 요즘 이 말이 더 실감납니다. 마트에서, 버스에서, 심지어 인터넷 댓글창에서도 지금은 우리가 단단해질 때라는 말이 자주 보입니다. 그 짧은 문장 속에 엄청난 힘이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외에 나가면 느낍니다. 옛날엔 어디서 왔냐고 물었을 때 코리아라고 답하면 잘 모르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요? 아, 코리아! 유능하고 강한 나라. 이런 반응이 돌아옵니다. 그 인식 변화는 누가 만든 걸까요? 바로 우리 국민들입니다. 조용히 일하고 묵묵히 훈련하고 세심하게 대비해온 이 땅의 시민들이죠. 어떤 나라는 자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외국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반면 우리는 직접 나섭니다. 재난이 터지면 이웃이 먼저 돕고 안보 위기가 오면 자발적으로 예비군이 모입니다. 이건 훈련된 것이 아니라 생활 속의 배인 태도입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 더 자랑스럽습니다. 군인 출신이라서가 아닙니다. 이 나라의 국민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만든 지금의 한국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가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 시선이 단지 동경만은 아닙니다. 신뢰와 존중, 그리고 협력의 시선이죠. 군복을 벗은 뒤로 저는 오히려 더 자주 국기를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저 형식적인 존경이 아니라 그 깃발이 가진 무게를 생각하게 됐죠. 그리고 지금 저는 확실히 느낍니다. 우리가 이룬 자부심은 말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행동에서 왔다는 걸요. 한미일의 군사협력, K-방산의 부상, 국민들의 성숙한 대응. 이 모든 것들이 모여 하나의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불안에 떨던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위험이 오면 스스로 대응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죠. 더 이상 외세에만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방식으로 미래를 지키고 있습니다. 며칠 전 한 청년이 제게 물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강한 나라입니까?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강한 나라가 아니면 강대국들이 우리와 협력하자고 하겠나? 실전도 외교도 경제도 그렇습니다. 약한 나라엔 누구도 기대지 않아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들이 먼저 손 내미는 나라가 됐습니다. 저는 때때로 과거를 회상합니다. 구십 년대 장비는 낡았고 주변국은 우릴 무시했으며 국민들은 불안 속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갖췄습니다. 동맹은 물론이고 주변국의 질서를 조율할 위치까지 왔습니다. 자부심이란 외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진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수많은 행동을 해왔습니다. 도발에는 침착하게 대응하고 외교에선 당당히 목소리를 내며 국가의 방향을 국민이 함께 이끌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위기는 올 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이 단단함, 그건 쉽게 무너지지 않거든요. 세계가 우리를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한 경제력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여준 의지와 실행이 진짜 이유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안보의 중심 국가, 신뢰받는 파트너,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든든한 울타리. 그것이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이 맡은 사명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입니다. 저는 오늘도 이 나라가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 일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발엔 당당히, 협력엔 주도적으로. 대한민국은 더 이상 뒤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가 먼저 손을 내미는 나라가 되었죠. 자부심은 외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 오늘의 우리가 내일의 안보를 지켜낼 겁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지금 함께 자랑스러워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